그룹으로 묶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진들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를 어느 정도 끌고 와야 될 텐데 흔히 말해서 경력에 전대협 뭐 이런 것들, 이런 단어가 들어간 단 한 줄이라도 있는 사람들은
음. 예. 어. 네네. 팔십 년대 운동권의 느낌.
네, 그 사람들 다 나와야 되거든요. 그 사람들의 설득 작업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을까.
음.
근데 설득하기 전에 송영길 당대표는 제가 자기가 당대표니까 나 진짜 공개적으로 다 선언했어.
아, 내부에서. 음.
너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야만이 이제 명분이 생기니까 먼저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네. 음.
음.
아마 설날 전후로 아마 세력화를 해서 어느 정도 발표하지 않을까.
아.
그거를 세력화를 하지 못하면 그냥 몇몇만 내려놓은 것으로 끝나는 쇼에 불과했다라고 어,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세 사람이 더 잘 알 겁니다.
네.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설 전후에 좀 더 세력화가 될 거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민주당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생각도 좀 하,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효과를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언제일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네네네. 음.
그다음에 송영길 대표 입장에서 보면 사실 오선을 했고요.
네.
뭐 인천시장도 했고 그런 상황에서 총선 불출마 이 자체는 그렇게 큰 희생이나 뭐 용퇴라고 볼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당내에 좀 얘기는 있어요.
음.
그래서 다음 뭐 대권을 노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쨌든 이게 어떤 효과를 이끌어내고 감동을 주려면은 송영길 대표로 끝나선 안 되거든요.
네. 음. 네.
그 민주당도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내부적으로도 어느 시점에 또 어느 정도의 좀 얘기를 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